나는 군 복무를 3년간 공군 학사장교로 했어. 내 군대 갈 때만 해도 뭐 내 주변 사람들 포함해서 나도 그렇고 당연히 정훈 특기를 받을 줄 알았어. 이때 정훈은 정치훈련의 줄임말인데 하여튼 뭔가 말이나 글로써 수행을 하는 직무가 많아. 그래서 특기를 정할 때 아, 난 정훈 특기 가고 싶어요 이랬는데 안 된대. 자격이 없대. 이상했던 게 나는 당시 입대할 때 이미 이 책을 써갖고 100만 부 이상 판매된 초대형 베스트셀러 저자였거든. 이상해서 물어봤어. 왜 안 돼요? 이렇게 물어보니까 공군 인사 시스템에는 이 책 쓴 걸 반영하는 그런 근거가 없대. 그래서 내가 책을 아무리 많이 썼고 또 많이 판매했어도 정훈 특기로 갈 수가 없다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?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내가 10살 때 어머니가 나를 태권도 학원에 보내셔갖고 태권도 1단을 딴 게 있더라고. 그래서 그걸로 헌병특기를 받게 됐어. 그래서 뭐 1년 동안은 장갑차 소대장 해가지고 장갑차 타고 막 이렇게 열심히 돌아다니고, 뭐 두 번째 해에는 경비소대장 해갖고 열심히 뭐 교대 근무하면서 군복무를 했었는데, 혹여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공군 관계자분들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이런 책 쓴 것들을 정훈 특기가 될 수 있는 근거로 꼭 좀 마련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헌병 장교하면서 아주 행복하고 즐겁고 그러긴 했는데, 그래도 정훈 특기인 친구들이 많이 부럽더라고요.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